어, 이거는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인데 어, 말고기하고 말고기 국수입니다. 그래서 이 한켠에서는 어, 이 직원분이 어, 이렇게 국수를 썰고 있는 거예요. 예, 저도 조금 이따가 한번 먹어볼게요. 예, 말고기 국수. 이 우즈베키스탄 전통 음식 이 말고기 국수 한번 먹어볼게요. 말고기 국수라 해도 되겠죠, 이름은. 예. 자, 다진 말고기와 이 국수가 이렇게 비빔국수 같이 되어 있어요. 약간 면이 그냥 익히지 않은 면 같아. 익히지 않은 밀가루 같아. <laughs> 약간 그러지 않아요?
면, 면 범벅이라고.
어, 면이 그냥 담백한 맛? 음, 음.
담백한 맛.
근데 면은 솔직히 대한민국하고 이제 면은 좀 우리나라하고 많이 다른데 말고기는 되게 담백한 것 같아요.